기본 게시판 기능을 가진 모듈을 만들고 나서 그 모듈을 가지고 다른 게시판을 좀 만들어 봤거든요. 그래서 첫 번째 만든 거는 질문과 답변 게시판입니다. 보시면 아시죠? 대부분 어떤 기능이 있는 게시판인지. 질문 올리고 누가 답변을 하면 그 답변을 채택하는 그런 기능입니다. 근데 저는 어떻게 했냐면 보시는 것처럼 질문에 답변을 다는데 코멘트 답변도 달 수도 있고 댓글로 달 수도 있고 댓글로 달 수도 있잖아요. 그리고 댓글에 댓글 달 수 있고, 그래서 그런 것들을 모두 선택할 수 있게끔 만들었어요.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제가 여기 첫 번째잖아요. 여기 depth depth고 댓글 댓글 이런 것들은 이제 답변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제가 질문입니다 올리고 사람들이 답변을 답니다. 단 이제 제가 단 답변은 답변을 채택하면 안 되겠죠, 일반적으로. 네, 그래서 답변을 달 수 없게끔 그런 기능까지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하면서 느낀 건데 경우의 수가 정말 많더라고요. 그런 것들 처리하는데 좀 시간이 걸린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제 거에 대한 답변이니까 테스터거든요. 제가 안 달았으니까. 그러면 이렇게 보시면 여기 채택할 수 있게끔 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운영자 운영자잖아요. 제가 단 거이기 때문에 여기 답변 채택이 안 나옵니다. 여기 보시면 댓글을 테스터 1이라는 사람이 달았기 때문에 채택 가능한 거죠. 채택 누르면 선택된 답변 바로 바뀌는 형태. 이런 것들은 좀 Angular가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선택된 답변으로 바뀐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이런 기능을 가진 게시판을 추가적으로 만들어 봤습니다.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유 게시판에서 사용하는 게시판하고 질문과 답변에서 사용하는 게시판이 좀 다르거든요. 이거를 어떻게 했냐면 기본적인 모듈의 기능은 똑같습니다. 서비스나 뭐 이런 것들이요. 서버 통신하는 부분은 게시판 코어에 서비스로 남겨두고, 기능들이 다른 부분은 좀 뭐랄까 어떤 방법을 썼냐면 플러그인 호출하는 개념으로 사용을 했습니다. 그래서 아까 여기 보시면 답변 채택하기 있잖아요. 근데 이런 기능은 일반 게시판에는 없거든요. 이 질문과 답변의 게시판에는 있지. 근데 이 공통적인 기능이 아니란 말이죠. 이거를 이 공통 코어에 추가를 해버리면 이걸 사용하지 않는 모든 곳에 다 적용이 돼버리니까 그런 게 좀 고민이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플러그인 명령어를 실행할 수 있는 method 하나만 만들어 놓고 그 method를 이용해 가지고 플러그인 이름, 그 다음에 플러그인 이름의 method, 그 다음에 그 method에 넘길 파라미터, 요 세 가지 정도의 그 값을 넘기면 그 전송된 거를 이제, 아니, 넘긴 거를 이제 서버에서 받아서 서버가 그걸 해석해 가지고 해당 플러그인을 실행을 해서 DB에 데이터를 쓴다든지 이런 접근하는 기능을 만들었어요. 말이 이제 좀 길어졌는데 아무튼 그런 형태로 가능하면 그 기능이 그 뭐랄까 코어를 안 건드리고 좀 사용할 수 있게끔 하는 걸 좀 초점을 맞췄습니다. 아무튼 요 기능을 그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요것도 lazy loading을 이용해 가지고 보시면 한마디로 스킨 개념이거든요. 요 스킨 개념. 예, 그래서 이 질문과 답변이 실행이 될 때 lazy loading을 이용해 가지고 로딩하는 개념으로 활용을 한 거죠. 만약 그게 아니라면 이걸 모두 다 메인에 연결을 시켜야 되겠죠. 그러면 처음에 화면 뜨는 그 시간이 엄청 길어지겠죠. 그래서 이거 보시면, 자, refresh 한번 해볼게요. 자, 이거 뜨는데 요 다른 여기 공지사항 추가 게시판 있죠. 이걸 클릭하는 순간 이제 이 저 게시판에 해당하는 모듈이 이제 load가 된다라는 거죠. 그래서 살짝 이렇게 조금 느립니다. 그렇죠? 근데 이제 다음에 load가 되면 이제 안 느리죠. 이런 게 바로 lazy loading이라는 거. 혹시 lazy loading 모르시는 분들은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.